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들은 자기 인생과 앞날에 대해서 많은 계획과 포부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계획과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그러나 우리가 미래를 위해 계획을 세울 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 길을 계획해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다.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계획은 결코 성취될 수 없다. 이러한 사실을 아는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이를 계획하고 노력하는 동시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의 길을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해 주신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최선을 다한 후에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걸 믿고 의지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해서 된 일을 우리가 한 양 우리 자신을 자랑하거나 뽐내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일이 잘 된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겸손한 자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